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요, 단순히 어떤 범죄에 대한 기록이 아닙니다. 가장 가까워야 할 사람들에게 목소리를 빼앗긴 한 피해자를 통해 과연 진정한 정의란 무엇인지 우리에게 묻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는 그 편지, 제 진심이 아니었어요. 자, 여러분, 가해자를 용서한다는 문서에 직접 서명한 피해자가 한 말입니다. 아니, 그렇다면 왜 진심도 아니면서 그런 문서에 서명을 했던 걸까요? 이 모순 뒤에 숨겨진 그 진짜 진실, 지금부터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겉보기에는 아주 평범한 가정집에서 시작됩니다. 하지만 스무 살이었던 피해자에게 이 집은 포근한 안식처가 아니었어요. 아버지의 말이 곧 법이고 그 누구도 거스를 수 없는 말 그대로 보이지 않는 감옥과도 같은 곳이었습니다.
피해자가 스무 살이 되던 해 아버지는 술에 취해서 딸에게 결코 해서는 안 될 짓을 저지르고 맙니다. 죽여버린다는 끔찍한 협박과 함께 시작된 폭력 앞에서 저항은 사실상 불가능했죠. 그날 이후 세상에서 가장 안전해야 할 자신의 방은 벗어날 수 없는 공포의 공간이 되어버렸습니다.
심지어 아르바이트 때문에 집에 좀 늦게 들어왔다는 정말 사소한 이유로 아버지는 식탁에 있던 칼을 들고 딸을 위협하기까지 했습니다. 이게 그냥 단순한 협박이 아니었던 게 피해자의 마지막 남은 저항 의지마저 완전히 꺾어버리는 행위였거든요. 그리고 나중에 법정에서는요, 바로 이 칼이 이 사건을 단순 강간이 아닌 특수강간이라는 훨씬 더 무거운 죄로 판단하게 되는 결정적인 증거가 됩니다.
그런데 이 비극에는 또 다른 조력자가 있었습니다. 바로 피해자의 어머니였어요. 딸의 든든한 방패가 되어 주어야 할 존재였지만 안타깝게도 그녀는 침묵을 선택했고 남편의 끔찍한 범죄를 외면했습니다.
여기서 부작위 방조라는 아주 중요한 법률 개념이 나옵니다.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서 범죄를 막아야 할 의무가 있는 사람이 일부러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 즉 침묵하는 것만으로도 공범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한번 보세요. 부모는 법적으로 자녀를 위험에서 보호하고 범죄가 있다면 신고하고 당연히 자녀를 지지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머니는 어땠나요? 침묵을 강요했고 네가 참고 견디라며 딸을 회유했고 결국에는 가해자인 남편의 편에 섰습니다. 법이 어머니의 침묵을 단순한 방관이 아니라 범죄로 판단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죠.
아버지가 경찰에 체포되면서 이제 모든 게 끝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피해자 앞에는 처벌 불원서라는, 그러니까 가해자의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는 이 문서가 또 다른 족쇄처럼 놓이게 됩니다.
아니, 왜 서명을 할 수밖에 없었을까요? 먼저 경제적인 압박이 시작됐습니다. 유일한 수입원이었던 아버지가 구속되니까 당장 가족의 생계가 막막해진 거죠. 어머니는 매일같이 눈물로 가족을 살려달라고 호소했고 친척들마저 아비를 감옥에 보내는 나쁜 딸이라며 손가락질했습니다. 이 모든 고통이 전부 자기 탓인 것만 같은 그런 끔찍한 죄책감이 그녀를 짓눌렀던 겁니다.
결국 그녀는 처벌 불원서에 도장을 찍었습니다. 하지만 이건 결코 용서가 아니었어요. 그저 자신과 가족을 향한 이 모든 비난과 고통을 제발 멈추고 싶다는 필사적인 몸부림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가해자에게 유리하게 흘러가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법정에서 그토록 침묵을 강요당했던 피해자가 마침내 입을 열기 시작합니다.
제가 죄인이 된 것 같았어요. 제대로 처벌받게 해주세요. 그녀의 이 한마디는 그냥 증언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을 짓누르던 모든 압박을 이겨내고 진실을 향해 내지른 정말 용기 있는 외침이었죠. 그리고 바로 이 외침이 재판의 흐름을 완전히 뒤바꿔 놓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법원은 강요로 쓰인 문서와 용기를 내어 말한 목소리 사이에서 과연 어떤 판단을 내렸을까요? 최종 판결 함께 보시죠.
최종 판결은 징역 십삼 년. 대법원은 가해자의 상고를 기각하고 이 형을 확정했습니다. 이 십삼 년이라는 숫자는 단순히 범죄의 무게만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법원이 종이 뒤에 숨겨진 피해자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았다는 명백한 증거이기도 합니다. 법원은 왜 이런 판결을 내렸을까요? 그 핵심은 문서 자체가 아니라 그 문서가 쓰인 상황을 봤다는 겁니다. 법원은 가족의 압박과 경제적인 어려움 속에서 쓰인 그 처벌 불원서는 피해자의 진정한 의사가 아니라고 판단한 거죠. 대신 모든 것을 걸고 외친 법정에서의 증언이야말로 피해자의 진짜 목소리라고 인정한 겁니다.
이 판결은 우리 사회에 굉장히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과연 진정한 용서란 무엇일까요? 그리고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벌어진 이런 비극 속에서 정의는 어떻게 실현되어야 하는 걸까요?
결국 이 사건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법은 단순히 종이 위에 쓰인 글자만을 읽어서는 안 된다고요. 그 글자와 글자 사이, 그 행간에 쓰인 한 인간의 고통까지 읽어낼 때 비로소 진정한 정의가 시작될 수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